붕어인 줄 알고 있었더만 저, 저 보십시오, 저 보십시오. 저, 지금 뉴트리아 지금 내 코앞에 있다 지금. 어허, 찌알빼하고 앉았다 지금. 참, 환장하겠네. 저 앞에서 지금 수초 먹고 있습니다 지금. 예, 여기는 한겨울이 돼도 물이 얼지 않는 유명한 밀양의 수로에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업이낚시의 업입니다. 예. 자, 오늘 여기 밀양에 왔습니다. 밀양에 왔고, 어, 최근에 한 삼 일 전부터 뭐 눈도 오고, 예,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그런 상당히 추운 날씨가 되어 버렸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이는 오늘 낚시하러 왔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밀양, 어, 수로 정독, 제 영상을 정독하시면 중간에 포인트를 어, 어딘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직까지도 수초 여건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딱 요쪽에만 수초가 형성이 돼 있네요. 예, 여기서 좋은 낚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랑 함께 가보시죠. 고고! 예, 아, 기대됩니다. 자, 이제 낚싯대는 다 펼쳤습니다. 자, 여기 밀양에서 오늘 낚시해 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붑니다. 지금 남서풍으로 해가지고 바람이 상당히 좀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어, 대는 열 대 편성해 놨고요. 이사 대부터 사 점 사 칸대, 오 점 오 칸대, 여섯 칸대 뭐 요렇게 치고는 싶은데, 이 수로다 보니까 이제 그 물의 흐름이 상당히 좀 강합니다. 조류가 상당히 세고 찌가 흘러가 버리니까 사사대의 수초 앞쪽으로 해서 편성을 해놨습니다. 지금 옥수수를 끼워 놨고요. 어, 지렁이 오늘 글루텐 옥수수 같이 그렇게 한번 써볼 겁니다. 자, 오늘 밤 낚시하고 내일 아침까지 예, 그렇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신납니다. 자, 이거 이렇게 높은 곳에서 물펌프 이거 되게 편합니다. 요거 한번 써보세요. 이거 뭐 내돈내산인데 센서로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편하네요. 와, 이 소리 들립니까? 이 바람이, 아, 엄청 칼바람이 부네요. 와, 낚싯대를 들고 있는 것조차도 힘들 정도로 바람이 강하게 붑니다.
야, 날라가지가 않다. 아우. 야, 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바람이 이렇게 안 불 때 투척해야 됩니다. 아이고. 됐다. 자, 오늘 이렇게 칼바람이 부는데도 낚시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 이렇다 할 입질은 전혀 없네요. 아, 느낌이 오늘 좀 쎄하이. 그렇습니다. <laughs> 아이고. 오전 오후 낚시는 기대가 너무 컸던 것이었던가. 어비에게 오전 오후 낚시는 좋은 소식을 알려주는 찌올림을 기대해 보았지만 결국 아무 반응도 일어나지 않았다. 밤낚시를 준비하면서 다시 채비 정렬을 해보자. 자, 이제 해는 저 너머 사라지고 있다. 오늘은 어떤 붕어를 만날 것인가? 붕어마다도 지역에 따라 생김새가 다 다르다. 여기 밀양에는 어떤 녀석이 있을지, 어떤 예쁜 붕어가 있을지 기대가 크다. 아, 이놈의 블루길은 매번 따라다니네. 야, 이제 한 수 있다.
야, 여기 붕어 이쁘다. 오. 야. 자, 지렁이 묶고 참한 붕어 한 수 올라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한 열 시 돼 갑니다. 아, 지렁이에 어, 입질이 자물자물 하더니만 요렇게 빵이 좋은 붕어 한 수 올라왔습니다. 아, 저 녀석 또 나타났습니다. 뉴트리아. 야, 이게 계속 저 위에 수초를 저렇게 깔아먹고 있네요. 크진 않는데 저거는 좀 새끼 같은데. 아, 저 뉴트리아 때문에 오늘. 에헤이, 저 어디 가노, 저 새끼 저거. 어허, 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에헤이. 야, 여기 붕어 진짜 이쁘다. 야, 깨끗하네. 야, 빵도 좋다.
월척은 안 되겠고. 또 한 수 있습니다. 아, 붕어 진짜 참합니다. 빵이 좋네요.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한 열 시 반이 됐는데 고기가 조금 붙은 것 같습니다. 라이징도 하고 분위기가 나쁘지 않네요. 어, 수심은 한 이 미터, 이 미터 조금 넘습니다. 야, 여기 붕어가 진짜 이쁘네요. 자, 야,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싹 끌고 가네. 아이고, 붕어가 엄청 차다. 붕어가 뭐 사이즈가 크진 않는데, 아이고. 자, 지렁이 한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붕어가 상당히 차네요. 지렁이 먹고 올라왔습니다. 살살 끌고 가네. 아, 이제 고기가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갑자기 입질이 오길래 저거 붕어인 줄 알고 있었더만, 저, 저 보십시오, 저 보십시오. 저, 지금 뉴트리아 지금 내 코앞에 있다, 지금. 어허, 찌랄 빼고 앉았다, 지금. 참, 환장하겠네. 저 앞에서 지금 수초 먹고 있습니다, 지금. 보일란지 모르겠네. 와, 이 골 때리네, 지금. 허허. 저거 뉴트리아, 제가 봤을 때 저 새끼인데, 아니, 갑자기 제 찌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고 한 개는 사라지고 한 개는 올라가고. 어휴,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나왔더니만 이놈의 뉴트리아 놈이, 아, 참 맛있게 잘 먹네. 근데 에이, 저놈 새끼 지금, 이씨, 야, 저 도망가도 안 돼, 지금. 허허, 야, 으이씨, 야, 저놈이 저거 도망가지도 않네, 저거. 야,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이게 지금, 야, 내 전방 앞에서 저래 버리니까, 야, 저놈이 지금 저 도망가지도 않네 지금. 호호. 갑자기 찌가 쑥 들어가길래 아유, 왔다 왔다, 입질이 왔구나 해서 밖에 나왔더니만, 어? 이게 웬걸 지금 네 번째 때도 찌가 쭉 올라오는 거예요. 아이고, 갑자기 이거 당황해 가지고 한꺼번에 입질이 두 번 와가지고 하나는 빨고 들어가고 하나는 찌를 쭉 올리고 그래가 나왔더니만 이놈의 뉴트리아가 새끼인데, 와, 바로 앞에서 그냥 수초를 먹고 있습니다. 근데 후치도 안 도망가네요. 야, 골 때리네. 아, 참. 전방 다 헤집어 놨습니다, 지금. 에이, 얼마 이래가 또 저놈하고 또 계속 싸우겠네. 큰일 났네. 오늘 뉴트리아가 변수네. 아씨. 그래도 또 열심히 해봐야죠. 아따, 국물이 뜨끈뜨끈하게 좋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이제 뭐 거의 영하권, 오늘도 영하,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음, 맛있습니다. 벌써 해는 서서히 밝아오고 있네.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여기 포인트는 너무나 유명한 밀양의 오산수로 포인트입니다. 본류에서는 한겨울에도 비닐하우스에서 따뜻한 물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물이 얼지 않는다고 하지요. 자, 이제 해가 이렇게 밝았습니다. 지금 이제 여덟 시가 다 돼가고요. 뭐 아침이 되니까 바람이 살살 불기 시작합니다. 이렇다 할 입질도 없고요. 그러고요, 보면은 해가 지금 아침 낚시에는 마주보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출조를 하실 때 미리 내가 원하는 포인트, 남쪽 방향에서 낚싯대를 펼 건지, 북쪽 방향으로 해를 등지고 다음날 아침에 낚시를 할 건지, 어, 밤 낚시를 하고 나면 아침 낚시도 상당히 조과 기대를 해볼 수 있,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를 마주보고 있으면 상당히 낚시하기가 불편합니다. <clears throat> 찌도 잘 안 보입니다. 예. 그리고 바람이 방향이 남서풍 방향, 어제는 남서풍 방향으로 불었는데, 어, 일기예보를 보실 때 온도만 보지 마시고 바람이 어느 방향에서 불 건지, 그러면 내가 좌대나 낚싯대 편성은 어느 방향으로 할 건지, 예, 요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면서 낚시하시면 더욱더 재미나고, 어, 유익한 낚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좀 피곤하네요. 예, 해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앉은 이유는 이 포인트 때문입니다. 아직까지도 수초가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아직 삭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쪽에는 대부분 다 수초가 삭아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날씨가 추웠는데도 불구하고 입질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어비낚시 구독, 좋아요는 어복입니다. 아이고, 아유, 물이 얼었습니다. 얼었어. 아침에 더 꽁꽁 얼었었는데, 아이고, 원래 첫 얼음 첫 얼었네. 춥긴 추웠는갑다. 열두 시네요. 어제 하루, 아, 밤낚시 즐겁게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잡은 붕어 얼굴 다시 한번 보고 방생하고 어비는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비낚시 어비였습니다. 아이고, 아, 고기 참하죠. 아이고, 어, 방생, 자연 방생.
이것도 뭐 아홉 시가 좀 안 되네. 야, 고기 빵이, 여기 고기 너무 이쁩니다.
이게 예산 속에는 지금 우리 길이, 우리 길이가 많이 없어졌어요.
예. 자, 가거라.